안녕하세요, 우쭈쭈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덥죠? 더운 여름에는 뭐니뭐니 해도 선크림을 바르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선크림의 중요성은 사실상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근데 실제로 제대로 선크림을 바르고 있는지 아닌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제가 선크림 선택할 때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점을 말씀드리자면, 제 피부 타입 같은 경우에는 민감하면서도 볼 쪽은 건조하고 T존은 좀 유분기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자극이 덜한 제품에다가 촉촉하면서도 유분기가 덜한 제품을 선호하고 있어요. 또한 메이크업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톤 보정이 되어야 하지만 백탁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 제품, 또한 메이크업 해도 밀리는 현상이 없는 제품으로 하고 있어요. 선크림을 구입할 때는 우선 테스트를 해보거나 아니면 샘플을 받아서 먼저 사용을 해보고 자신과 맞는 제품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선크림 바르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요즘은 자주 쓰고 있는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인데 하나는 쿠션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이렇게 큐브로 되어 있는데요. 이 두 개는 다 무기자차 제품이고 저는 워낙 피부가 좀 민감한 편이어서 그래서 항상 무기자차 제품을 선호하고 있어요. 일단은 제가 집에 있을 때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 다 한 다음에 밖에서 있을 때는 보정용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 집에서 선크림 바르는 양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 보통 손가락 한 마디 양 정도 이렇게 바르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한꺼번에 얼굴에 다 바르면은 잘 안 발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이렇게 나눠서 발라야 돼요. 입술 주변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음에 남은 거를 한 번 더. 저는 여기 이미 색소 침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되게 몇 번씩 이렇게 자주 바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얼굴에 바르는 거는 다 발랐어요. 저희는 얼굴 외에도 노출된 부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여기 목이나 사람들은 잘 자주 잊어버리는 귀 쪽도 사실 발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같이 발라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끝! 선크림은 보통 외출이나 햇빛 노출되기 전 30분에 바르는 게 제일 좋은데, 한 번 바른다고 해서 이거 하루 종일 지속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한 두세 시간 간격으로 한 번씩 더 발라줘야 효과가 더 지속되거든요. 일반 메이크업 화장품에도 자외선 차단 효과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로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제품들은 보통 색조 화장 기능에 자외선 차단 성분을 첨가하기 때문에 안 바르는 것보다는 좋기는 하죠. 선크림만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상당한 많은 양을 발라야 그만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색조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자외선 차단 효과는 아무래도 좀 약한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외선을 제대로 차단 원하신다면 선크림 전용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메이크업 하고 나서 선크림 더 바르기에는 어렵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런 쿠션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필요한 부위나 아니면 얼굴 전체로 해서 더 발라주면 돼요. 얘도 큐브 제품과 같이 톤 버전도 되고 해서 되게 촉촉하고도 화장에는 뭉치지 않거든요. 이렇게 좀 더 발라주면은 화장도 오히려 더 수분감이 있고 이거로 했을 때는 화장도 무너지지 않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항상 가방에 두고 다녀요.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기회로 또 봐요. 안녕, 뭐뭐다. 빠이빠이.